아, 겨우 빨래비누 두 장인데 뭐가 무겁다고 합니까?
아이, 이 무거운 걸 어떻게 금순 씨 손에 들린대요. 안 돼요. 싫어요. <laughs>
칠봉 씨도 참. 인경이 아닙니까? 인경아!
예? 아, 인경 씨! 인경 씨!
왜라노?
인경 씨!
인경아, 정신 좀 차려봐라, 인경아.
인경 씨!
이애가 왜 이럽니까? 무슨 큰 병입니까?
임신성 빈혈입니다. 약 처방해 드릴 테니까 잊지 말고 챙겨 드셔야 합니다.
임신이라고요?
사모 몸이 많이 약해진 것 같으니 무리하는 일 없게 가족들이 도와주셔야 할 겁니다.
어떻게 됐어요? 인경 씨, 뭔 큰 병이래요?
아, 아, 아닙니다. 그냥 빈혈이랍니다.
어, 아유, 그나마 다행이네요. 아, 참. 저 말순 아줌마하고 한수학생한테도 얼른 연락해야 되지 않겠어요? 잠깐, 잠깐 갔다 올게요.
아, 저, 아닙니다. 일단은 얘기하지 마이소. 괜히 걱정합니다.
아유, 암만 그래도
말해도 검사 결과 보고 말해야 될 것 같아, 예. 칠봉 씨는 통금 시간 걸리기 전에 먼저 들어가이소.
금순 씨 혼자 두고 저만요? 에휴, 혼자 어떻게 하려고요?
지라도 인경이 옆에 있어야지요.
극장에서 일하니까 영화도 공짜로 보가 억수로 좋네. 대표님이 멋있어서 그러나 직원 복지가 막 끝내준다 아이가. 이건 우리 인경이 누나랑 봐야겠다. 아, 맞다. 아, 그러면 내 극장에서 일하는 거 들키는데. 아. 형님!
응?
이거 금순이 누나랑 데이트 아이소.
뭐야 이게? 오메, 이거 영화표 아니야? 나 주는 게야?
예, 지 비밀 지켜준 형님인데 특별히 신경 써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?
이야, 안 그래도 요즘에 금순 씨 기분이 울적해서 어떻게 해나 그랬는데 고맙구만.
아이, 뭐 이까이 것 같고 대백두극장 직원이 뭐 이 정도도 못하겠습니까?
<laughs>
<laughs>
뭐야노, 변 사장이 인경이 임신한 거 알면 또 한바탕 난리 날 낀데. 안 된다. 절대 알게 되면 안 된다.
금순 씨, 여기에요.
칠봉 씨, 많이 기다렸지?
아니에요. 실은요, 금순 씨 기다린 것도 막 그냥 즐겁고 그래요.
근데 극장엔 무슨 일로?
아, 그게 짠. <laughs> 한석생이 영화표 생겼다고 줬구먼요. 이 영화 그때 금순 씨가 막 보고 싶다 그랬잖아요.
아, 네, 맞아예. 근데 지만 이런 거 봐도 될지. 인경이 지금 힘든데.
응? 인경 씨가 뭐 어쨌다고요?
아, 아닙니다. 들어가예.
금세이누야!
어.
고맙다, 안수야. 영화표도 챙겨주고.
에이, 우리 인경이나 짤로 잘 챙겨주는 게 금세이누야인데 뭐 이 정도 마음것도 아니다.
나도 고마워. 덕분에 우리 금순 씨 기분이 그냥 막 좋아지고 그랬구먼.
<laughs> 예, 뭐 두 분 좋은 시간 보내시고 예, 저는 퇴근이라서 이따 집에서 뵙겠습니다.
그래요.
어, 뭐, 예, 들어가이소.
그래요. 아, 왜요? 가만히 있어. 금순 씨, 어제 영화 참말로 재밌었죠?
네, 참말로 재밌더라고요.
나중에 저하고 결혼하면은 제가 더 많이 보여줄 거예요.
말만 들어도 고맙네요.
진짜라니까요. 두고 봐요. <laughs>
뭐? 결혼?